하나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오늘 어, 은밀히 어, 준비되어진 만남을, 두 만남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의 만남은 시드기야 왕과 은밀히 만난 만남의 자리이고, 또 하나는 그 왕이 모르는 고관들과의 만남의 자리, 두 번의 만남의 자리 가운데 어, 이 예레미야가 했던 그 말들이 어, 왜 중요한 의미가 있냐면, 이 은밀히 찾아와서 예레미야에게 어, 음, 대화하기를 원했던 왕과 그 고관들이 어, 오늘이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어, 오늘과 그 오늘 그 시, 어, 예레미야와의 만남 이후에 어, 그 함, 성이 함락되어지고 어, 그들이 이제 마지막 기회를, 그 마지막 기회인 줄 모르고 어, 그 예레미야를 만나게 되는데, 이 역사를 다 알고 시간이 다 지난 다음에 이 사건의 의미를 봤을 때는 오늘 그 만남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인가 그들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마지막 그 만남 가운데 돌이킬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고 마는 안타까운 두 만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왕이 먼저 찾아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문이 몇 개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세 번째 문에서 불러서 어, 몰래 이 왕이 어, 이 선지자를 만납니다. 근데 이 만남이 왜 특별하냐 하면, 지금 이 성전의 세 번째 문에서 왕과 만나고 있는 이 예레미야는 방금 전에 어디서 나왔냐면, 어저께 본문 기억나십니까? 네, 살 수 없는 구덩이에 빠졌다가 어, 구스 사람이 에벳멜렉이 건져서 이제 막 그 사선의 그 정말 사지에 있다가 건짐을 받은 그 선지자가 성전에 머물러 있는 그곳에 왕이 와서 묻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나에게만 얘기해달라고. 이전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선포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듣도록, 책에도 쓰고, 그리고 왕이 다시 듣도록. 근데 왕이 그때까지도 여러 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왕이 몰래 나와서 어, 다른 사람 모르게 어, 이 예레미야를 만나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왕의 모습은 니고데모랑 똑같습니다. 유대인의 스승이었는데, 선지자였는데, 아, 많은 것을 아는 가르치는 자였는데, 어, 율법을 가리키던 그 자가 도대체 예수님에게 와서 다른 사람에게 알려지자 이 만남조차도 알려지고 싶지 않아서 밤에 몰래 찾아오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정말 진리를 알고 싶어서 어, 찾아와서 묻고, 어, 결론이 어떻게 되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거기까지였습니다.
거듭남에 대해서 이야기해도 거기까지였습니다. 어, 근데 오늘 이 왕도 이 선지자에게 도리어 왕이 찾아오는 거예요. 이전에는 선지자가 찾아가고 하나님께서 보내서 그 왕에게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계속 전했는데 문이 열리지 않았는데, 오늘 이, 이 사건은, 이 만남은 왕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다시 한번 듣고 싶어서 그 몰래, 다른 사람 몰래 여태까지 이 예레미야를 대했던 왕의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이죠. 한 걸음 가까이 왔는데 거기에서 듣고 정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오늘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어, 좋은 설교가 많습니다. 인터넷 유튜브 보면은 정말 훌륭한 설교, 내가 듣고 싶은 말씀, 내가 은혜 받고 싶은, 그게 뭐 우리가 유치하게 그냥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내 뜻대로 되고 이런 수준의 메시지가 아니라 정말 내 양심을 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저 말씀이 너무나 은혜롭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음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그 메시지들이 많아요. 내가 아주 유치하게 우리 성도님들의 수준을 폄하해서 그냥 이렇게 나의 복을 위해서 그런 수준의 성도님들이 아니라 정말 내가 예수님 닮아가고 싶고 내, 뜻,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 뜻을 정말 발견하고 싶고 그러한 하나님의 그 갈망으로 듣고 싶은 그런 메시지가 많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나를 향한 정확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순종하는 데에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이 왕이 오늘 이 정도 자리까지 나왔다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보냄을 받아서 이 왕에게 마지막 때 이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그에게 주신 것이 분명해요. 그런데 왕이 어, 그 예레미야를 만나서 하는 대화들이 아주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나에게 정말 하나님이 너에게 말씀하신 그 진짜 사실을 나에게 말해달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어, 네가 무슨 말을 하든지 내가 듣겠고 다른 사람에게 어, 넘겨주지도 않겠다. 나를 믿으라. 근데 예레미야는 지금 그 말을 정말 믿을까 말까 한번 고민해 봐야 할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바로 전에 그렇게 말을 해서 왕이 자기가 안 그런 척하면서 손 씻고 다른 사람한테 넘겨줬거든요.
그 부하들에게, 고관들에게 넘겨주고 나는 너희의 뜻을 거스를 권한이 내가 없다. 너희, 너에게 이 선지자가 있으니 너희 맘대로 해라. 그래서 또 자기도 자기네들도 어, 피를 묻히고 싶지 않으니까 당장 죽이는 게 아니라 그냥 굶어 죽게 하려고 구덩이에 빠뜨렸던 사람들이죠. 모든 면책권을 어, 피할 길을 다 남겨놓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이고 나는 여전히 어, 존경받을 만한 왕이고 고관들이라는 그 모습을 유지하면서 내가 듣고 싶지 아니하는 그 말을 하는 저 죽이고 싶은 저 선지자를 죽이는 일을 어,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앞에 서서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레미야가 어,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왕이 예레미야의 고민을 다 알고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나중에 이 예레미야의 얘기를 다 듣죠. 왕이 지금 내가 이전에 얘기했던 것과 동일합니다. 빨리 항복하시는 것이 살 길입니다. 내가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대로 이제 이 갈대아인에게 포로로 가십시오. 그래야지 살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죽습니다. 안 그러면 이 성이 무너집니다. 고민이 됐죠. 그리고선 이 만남을 이제 그 자리에서 사실 결정했어도 되는데 이 만남을 위해서 완전한 아르바이, 알리바이를 만들어주는 어, 친절함까지 보여줍니다. 네가 나 만났다는 거 이제 말하, 어떻게 누가 묻거든 뭐라고 얘기하냐고 하냐면, 네가 나에게 살려달라고 어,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만났다고 해라. 요나단의 집으로 제발 나를 좀 보내주지 말라. 거기 가면 나 또 죽는다고 나에게 사정하기 위해서 이 만남을 어, 가졌다고 그 내용까지 알려줘요. 왕이 아주 친절하죠. 그런데 그 왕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마지막 한 걸음 결단을 내리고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게 그렇게 어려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선지자 앞에 섰던 왕, 왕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뜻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왕에게 권한이 있기 때문에, 왕의 그 힘이 있기 때문에. 다윗이 나단 선지자 앞에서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요 라고 말했을 때 그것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자기의 모든 부끄러움을 고백한 것은 보통 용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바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갈망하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용기예요.
마지막에 그 결단을 할 수 있는 그 용기예요. 우리가 모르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렇게 살아야 하고 이렇게 순종해야 하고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내 삶을 믿음으로 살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앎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것을 결정할 때는 여전히 우리는 망설여지고 고민이 되어지고 돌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안타깝지요. 이 왕은 또 다른 기회가 있을 줄 알았어요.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가 여러 번 얘기했거든요. 성전에서도 얘기하고 두루마리를 써서도 전하고 오늘도 은밀하게 만나서 그 성전 셋째 문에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왕과 단둘이 만나서 얘기했을 때 예수님 만나고 근심하고 돌아갔던 그 부자 청년처럼 그냥 고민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십시오라고, 우리가 분명히 더 알아야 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할 바는 내가 알고 있는 이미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음성들에 대해서 결단하고 용기를 내고 믿음으로 순종해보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꼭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왕과 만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고관들이 또 찾아옵니다. 왕도 예측을 했어요. 이 지금 다시 풀려난 예레미야의 그 선지자에 대하여 공범이 있잖아요. 왕과 고관들. 그래서 왕은 이 고관들의 손을 빌어서 선지자를 죽이고 싶었던 사람이고, 이 고관들은 왕이 명령해서 그렇게 죽이고 싶어 했는데 서로 어, 적당하게 타협해서 의로운 사람의 피를 흘리기로 합의한 사람인데, 마음에는 이 고관들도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따르고 싶었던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이 왕도 그렇고 고관도 그렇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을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보내신 그 뜻을 알고 싶어서 그렇게 순종하고 싶었는데 그들도 돌아가고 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그래요. 이 고관들도 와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솔직하게 다 얘기하라. 우리랑 만난 걸 왕에게 얘기하지 않겠다. 비밀로 할게. 비밀로 할게. 지금 왕도 선, 예레미야를 비밀로 만나고 싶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 고관들도 비밀로 할 테니까 나에게 얘기하라. 여러분, 우리도 비밀로 얘기하는 사람들을 가끔 만납니다. 언제냐면 제가 보니까 성도님들 사이에서 교회에서 어, 교회를 어렵게 하는 소문이 날 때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얘기해요. 김 집사님, 이거 김 집사님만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이 비밀을 얘기해요. 그 얘기가 소문을 얼마나 많이, 그 얘기가 더, 더 잘 퍼집니다. 그런 얘기가. 김 집사님만 알고 있어. 우리 교회에 무슨 일이 있는지 아냐고. 그 사람은요, 딴 데 가서도 내 얘기할 사람이에요. 귓속말로. 여러분, 어, 이 귓속말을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은밀한 대화를 하는 것은 정말 친밀한 사람과 하는 거죠. 그래서 친밀한 사람끼리는 귓속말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오늘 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와서 다 귓속말하고 간 거거든요. 내게만 얘기하라. 우리는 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귓속말로 하고자 하는 그 은밀한 대화를 원하는 우리의 동기 가운데 왕도 그랬고 이 고관들도 그랬고 사실은 떳떳하지 못한 거예요. 떳떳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심판 때에 예수님께서 멸망에 대한 징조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귓속말로 했던 그 말이 스피커 켜놓고 얘기한 것처럼 다 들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귓속말로 이야기했던 것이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할 모습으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겁니다. 내가 귓속말로 누구에게만 얘기할 만한 그 얘기를 듣지 말아야 할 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귓속말을 하는 거죠. 귓속말은 한 사람에게는 너무나 잘 들리게 하고 다른 누군가는 듣지 않기를 원하는 우리의 마음의 표현이에요. 내가 만약에 누군가에게는 어, 들려지고 싶지 않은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하고 있다면 한번 하나님 앞에 그 말의 내용을 어, 올려놔 봐야 합니다. 거기에 나의 어떠한 동기가 있고 나에게 어떤 떳떳하지 못함이 있다면 귓속말을 중단하십시오. 네, 그것은 우리가 어, 나중에 두려워질 내용이에요. 여러분, 귓속말로 정말 어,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할 내 부끄러운 모습을 하고 그 말을 하고 있다면 어, 우리는 어, 나중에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 얘기 다, 다 드러날 겁니다. 그, 그 귓속말로 했던 그 부끄러운 이야기들이. 오늘 이 귓속, 선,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귓속말 했던 그 왕과 고관들의 모습 가운데 어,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왕이 왜 그렇게 얘기했냐면 자기가 아직 결정을 못하겠고 아직 결정을 못하겠고 내가 당신 만난 거에 증거를 없앤 거였거든요.
이 고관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만난 그 증거를 없애고 싶었어요. 왜요? 아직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마음이 없기 때문이죠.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마음이 있다면, 그럴 의지를 가지고 찾아왔다면, 두 가지 마음이 다 있었던 것이 분명해요. 왕에게도 그렇고 고관들에게도 그렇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순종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러나 여전히 그것이 이 민족에 대한 반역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도 있고, 그래서 결정은 내가 하겠다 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난 그 증거를 없애려고 완전 범죄로, 만약에 나를 만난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묻거든 이렇게 대답하라까지, 알리바이까지 다 알려주는 주도 면밀한 시드기야 왕이 될 때가 많은 거죠. 누가요? 우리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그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에서 삼십구 장에 보면 이제 예루살렘 성이 함락이 돼요. 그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귓속말로 정말 찾아와서 마지막에 물어서 알, 알 수 있었던 그 기회를 놓쳤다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정말 귓속말을 해야 된다면 하나님에게 하는 걸로 충분합니다. 하나님께는 주님께서 귓속말 하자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사람 몰라도 되니까 우리가 어떤 선을 행하는 일들이 있죠. 금식을 하거든지 구제를 하든지 또 기도를 하든지 골방에 가서 하라는 거죠. 그것은 주님께 귓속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는 귓속말을 좀 많이 하실 필요가 있고, 성도들 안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는 귓속말 하지 않고 사는 것이 내가 지금 떳떳하게 사는 길이에요. 만약에 어떠한 일들을 내가 누군가는 알면 안 될 그 일들을 하고 있고 그 말을 하고 있다면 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그 말 내용들을 잘 점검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만났던 두 사람의 모습, 두 종류의 사람이죠. 왕과 고관들의 모습 가운데 어, 그들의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기대와 어, 그 믿음의 모습이 보이면서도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는 그 하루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영성 예수동행 일기를 통해서 너무나 지금 요새 목회자로서 유익을 얻는 것은 많은 성도님들이 어, 삶의 어, 모습을 나눠주시는 걸 통해서 제가 기도할 제목을 찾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겪고 계시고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지금 사-, 상황에 있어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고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것 같은데, 어, 우리가 그 다른 사람의 일기를 보는 게 어떤 의미냐 하면, 어, 그분이 나눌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들여다보는 거죠. 들여다보는, 마치 오늘 귓속말로 만났던 예레미야와 왕처럼, 시드기야 왕처럼 어, 믿음의 어, 고백으로 꺼내놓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 모습을 우리가 함께 기도로 응답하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결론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 사실은 성도님들과 함께 동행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도 해요. 예수님의 동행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나눔을 통해서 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우리의 삶을 나누고 또 고백하고 함께 힘을 얻고 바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무언가를 내가 꺼내고 싶지 않은 이야기를 꺼내놓을 수 있다라는 것은 어, 믿음의 결단입니다. 사실은 믿음의 결단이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잘 인도해 주시는 자유함과 믿음과 용기와 힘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어, 우리가 서로에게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그 뜻을 구하고 믿고 또 힘을 얻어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아니하고 말씀 위에 또 기도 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서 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인도함을 받는 성도의 삶으로 우리가 함께 세워져가는 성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가 주님과의 은밀한 대화 외에 다른 사람과 좀 은밀한 대화를 원했던 나의 연약함이죠. 나의 어, 불완전한 믿음, 이러한 부분들을 주님께서 다루어 주시고 우리가 마땅히 믿음으로 내려야 할 믿음의 결단들을 하게 해달라고, 어, 우리가 후회 없이 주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할 수 있는 어, 변화되어진 용기를 내는 시드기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